국내 최초 고품격 테니스 팟캐스트 더 테니스 육십구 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봄을 맞이해서 이발을 한 레딕입니다. 오늘도 찬더러님, 솔림님과 함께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네.
네, 이발을 하셨으면서 모자는 왜
네.
네.
쓰셨나요?
<laughs> 이발해서 어색해서 모자 썼습니다.
아, 그럴 수 있죠.
아,
얼굴 아니 근데 제가 이 평소에 이발을 어, 한 삼 개월에 한 번씩 해요.
네.
네.
음.
귀찮아가지고.
음.
근데 갈 때마다 제가 이제 군인처럼 잘라달라고 하거든요. 근데 오늘 마침 그 샵의 사장님이랑 군대 얘기를 했어요. 그 사장님도 이제 군대 얘기를 먼저 시작하셔갖고 했는데 말하다 보니까 진짜 군인처럼 돼가지고
음. 아, 아.
아.
그 원래는 제가 자, 그래도 장교 머리, 근데 지금은 이제 일병 머리가 됐어요.
네. 아이고.
음.
예, 하여튼 뭐 그래가지고 모자를 썼습니다.
네.
네, 기강을 꽉 잡으시면 좋을 것
일병머리.
두 분 잘 지내셨나요?
같습니다.
네.
전 지금 굉장히 못 지냈습니다.
왜요?
어, 이번에, 이번에도 어디 갔다 오지 않으셨어요?
오늘 아침에 아니요, 아니요.
아,
큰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그림이죠?
어, 그래요?
제가 어제 저녁에 오랜만에
예, 예.
네.
정말 거의 한 육, 칠 개월 만에 목동 저녁에 테니스를 쳤습니다.
목동, 목동, 목동. 예.
아이고, 네네.
그리고 너무 더운 거예요.
덥, 덥더라고요.
네.
날이 어제 너무 더웠,
예.
네네.
더웠어요. 그래서 이제 선루프를 열고 아, 너무 더, 너무 좋다 선루프.
예.
선루프 잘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예,
그래서 하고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 집에 지하 주차장이 있거든요.
예.
자리가 꽉 찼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또 밖에 대놓는 데가 있어요.
예.
거기다 주차를 했습니다.
되고.
닫았습니다.
썬루프는?
잤습니다. <laughs> 아침에
홀딱 맞았네요.
아침 오후 여덟 시, 열 시 목동 테니스였어요.
몰라야죠.
그래서 또 후다닥 일어나가지고 아침에
어, 가-, 타러 갔지만.
차를 탔어요.
네, 네, 네.
근데 차를 탔는데 차가 아니 반짝반짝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음, 왜 반짝반짝한 거야?
네.
이랬는데 내가 지금 비를 조금 맞고 들어와서 지금 빗물인 건가 했는데 이, 이 데스크박스 있는 쪽에 있잖아요.
<laughs> 네.
그 아니 그 여기 뭐 콘솔 있는데 물이 찰랑찰랑.
콘솔. 네. <laughs> 그러니까 우리 그 측우기, 측우기 마냥 세종대왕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음, 음, 음.
쟀어요, 몇 밀인지.
<laughs> 그러니까 측우기.
그래서 이제 거기에 동전이랑 막 지폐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진을 보고 이제 지인이 아, 솔리는 좋겠어요.
어. 예, 예.
트래블 분수 안 가도 돼서. <laughs>
아.
<laughs>
정말 사악하기 그지 없었던.
아, 네, 네, 네.
네. 저도 갔으면 동전을 거기다 던졌을 텐데.
네.
네.
<laughs> 그러면 다시 한번 그 자리에 갈 수 있다는. 네.
네.
네. 뭐 이참에 뭐 실내 세차 제대로 한 거죠.
네. 아, 그런데 그, 그래도 이제 정신승리 한번 해보자면
네.
네네.
선루프 어제 열고 다녀서 너무 좋았고, 어, 실내 세차 한번 했고, 그리고 이제 한 두 시간 정도밖에 비를 안 맞았어요.
음.
다행히도.
두 시간.
아, 다행히.
네.
네.
그리고 비가 이제 조금 오기 시작할 때 맞았던 거라
음.
<laughs>
정신승리 하면서 이제 지금 에어컨이랑 통풍 시트를 풀로 가동해놓고 왔거든요.
네.
아이고, 네.
아, 이제 말리는 중인가요?
네, 지금 삼십 분 정도 공회전을 한 다음에 <laughs> 꺼질 것 같은데 지-,
아, 아,
음.
일단 대-, 지구에 미안했고
네.
음. 이렇게 웃기네요.
지금 빨리 당장 해가 떠서 햇빛이 쫙 말리고 싶네요.
네. 음.
지금은 그래도 비가 그쳐가지고 내일부터는 또 금방 마를 것 같은데.
네.
근데, 근데 이제 아내가 말라야 되는데 스펀지가, 시트
그건 그렇죠.
네.
스펀지가
네. 침, 침수차가 됐네요. <laughs> 세차였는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지금 천장은 다 말랐어요.
<laughs>
시트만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
천장이랑 바닥 다 말랐는데 시트만 문제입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테니스를 치러 갔는데
네네.
음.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막 제가 이제 한 게임 끝나고 말씀드렸어요. 아, 제 차가, 제 차가 이, 이 그 모양 이 꼴이 돼가지고 오다 어머 하시면서 스트로크 빡빡 날리셨다.
음, 못하겠다. 예, 예. 아,
아, 오늘 아침에도 아주 빡겜했습니다. 네.
아, 저도 이제 지난 주말에 더 테니스가 이길 수 있을까
네. 네. 아, 네.
네.
이 회.
이 회를 시작을 했죠.
네, 네.
근데 이번에 그 신청해주신 분들은 부부셨어요. 그 여성분이 구독자고 남성분은 그냥
음.
음, 음.
테니스만 열심히 치시는.
어.
그래서 이제 남편을 저랑 이게 한 게임 했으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사연을 보내주셔서 제가 만나서 만나 뵙고 했는데 남편분이 삼 년이 되셨다고 했어요.
네.
근데 지난번에 칠 년이라서 된통 당했잖아요.
네네.
그래서 삼 년을 일부러 고른 거거든요.
네.
근데 삼 년인데 하루에 일주일에 네 번 치는 삼 년인 거예요.
음.
오.
진짜 잘 치는 거예요.
네.
근데 어떻게 일 세트를 또 비슷비슷하게 해가지고 타이브레이크를 갔어요.
네.
음.
갔는데 아, 타이브레이크에서 정말 아쉽게 안타깝게도 칠 대 오로 지고 이 세트 삼 세트는 또 처참히 깨진.
아. 아.
예, 그래갖고 또 다시 졌다.
아.
아.
예, 이 패째를 정립했다는 소식을 말씀드리고, 어, 제가 지난번에 이제 용백님 오늘 방송 올라갔 업로드 됐잖아요.
네네네.
네네.
많이들 봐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는데 그 용백 스트링 한 달 제가 사용했습니다.
음.
오.
아, 네.
그날 선물로 저희가 받았잖아요.
네네.
그리고 제가 직접 맸어요. 직접
음.
오.
매가지고 제가 평소에 럭실론 포지를 쓰는데 같은 텐션으로 똑같이 해서 똑같이 매, 맸는데 일단 매고 보니까 어, 제 라켓이랑 어, 그 컬러가 어, 꽤 잘 어울린다.
음. 어.
그래서 일단 마음에 들었고
오, 찰떡, 찰떡. 네네.
음.
치는데 이게 라켓이 좀 줄이 포지보다는 좀 두껍다는 줄이 두껍다는 느낌이 들어요.
음.
음.
그게 하, 옛날에 제가 그래플 스네이크라는 줄을 잠깐 썼었거든요.
어, 예.
음.
약간 듣, 듣보줄 아닌가요?
그래플 스네이크라는 줄이 있는데 아니 근데 <laughs> 뭐 하여튼 그런 줄이 있었는데 그
네.
네.
줄도 비슷한 느낌인데 혹시 쓰시는 분은 아실 텐데 그거랑 느낌 비슷해요.
음.
근데 확실히 용백님이 말씀하시는 게 뭔 말인지를 알겠어요.
음.
이게 포켓감이 있고 그
음.
음.
터치감이 부드러워가지고 뭐랄까 공을 좀 컨트롤이 좀 잘 된다고 해야 될까?
음.
근데
음.
음.
포지 같은 경우는 좀 더 딱딱한데 이제 요건 부드럽잖아요. 근데 포지를 치시면은 좀 때리는 스타일이면 요거는 좀 부드러우니까 똑같이 때리면 나가요.
네네.
그래서 좀
아.
음.
컨트롤을 하려는 그런 느낌으로 치시면은 어, 좀 괜찮지 않을까.
음.
음.
내구성이 안 좋다는 평가가 많이 있는데 지금
네.
음.
한 달 쳤는데 아직은 뭐 내구성 그렇게 크게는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줄이 좀 기스가 났어. 뭐 예를 들면 스위스팟에.
네.
그러면은 아 이게 줄이 내구성이 안 좋나라는 생각보다는 아 내가 굉장히 공을 세게 잘 쳤구나.
아, 그리고 내가 이 스팟에 잘 맞췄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러니까 이게 내구성이 안 좋다는 느낌은 사실 좀 안 들었다 나는.
아.
<laughs> 네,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음.
네, 저는 오늘 그 스트링을 매려고 했는데
음.
네네네.
차가 그 모양 그 꼴이 나가지고 정신이 없는 바람에
아
음.
도망쳐 나왔습니다. <laughs>
<laughs> 찬더러님 한 주 어떠셨어요?
한 주요?
네.
뭐 똑같죠 뭐.
뭐?
네. 열심히 살았습니다. 또 최선을 다해서.
네. 아니 상당히 비밀이 많으시네.
네.
<laughs>
아, 비밀이 뭐 비밀일 게 없고 너무 네, 일상이라서.
아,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오랜만에 제가 이 주 만에 또 테니스를 쳤어요, 일요일 날.
네. 네, 네. 어떤 분이랑?
네, 그래서 모르는 분.
오.
네, 했는데 참 신나더라고요. 네, 밖에 있는 나의 자, 나, 나라는 사람은 정말 행복했고, 네, 그러니까요.
<laughs> 그냥 일요일날 날씨도 좋았잖아요. 토요일날 비 오고. 네.
네, 그래서 다행히 이 주 만에, 거의 이 주 만에 쳤는데 재밌었다.
네. 아,
네,
음.
그렇구나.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자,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케이티피 파리와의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네, 파리에 계시는 한인분들께서 이제 운영하고 계시는 테니스 클럽인데 그분들께서 바르셀로나의 오픈에 직접 가셔가지고 사오신 굿즈들을 저희 더 테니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나눠주시겠다고 이제 저희에게 선물로
네.
네네.
보내주셨어요. 이제 오고 있거든요. 지금 비행기 타고.
하, 네.
저희가 또 재미있는 이벤트 기획해가지고 공유해드릴 테니까 저희 유튜브 커뮤니티랑 인스타그램 많이 확인해 부탁드립니다.
대단한 선물들이.
여러분들의 한 주는 어떠신가요? 어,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르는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나마 테니스 경기 시청을 통해서 또는 테니스 레슨 또는 테니스 게임을 통해서 또는 더 테니스와 함께 하며, 하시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충전도 하며 한 템포 쉬어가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 테니스는 오늘도 힘차게 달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laughs> 더 테니스 뛰어!
전 세계 다양한 테니스 소식에 대해 알아보는 코너입니다. 테니스토크. 오늘은 종료된 두 개의 atp 오백 대회 리뷰와 내일부터 진행 예정인 atp 마스터스 천, 무투아 마드리드 오픈, 대한민국 테니스 선수들의 한 주간 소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개의 atp 오백 대회 결과부터 소개해 주시죠. 찬더러님.
네, 바르셀로나 오픈과 비엠더블유 오픈이 종료가 됐죠. 네, 처음으로 바르셀로나 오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십삼 위 홀거 루네 선수와 이 위 카를로스 알카라스 선수의 대결이었습니다. 경기 결과는 세트 스코어 이 대 영. 홀거 루네 선수가 알카라스 선수를 잡으면서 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경기 결과는 칠 대 육, 타이브레이크 팔 대 육, 육 대 이로 어, 스코어가 좀 이 세트에 어, 좀 차이가 나는 약간 어, 두 번의 이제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루네 선수가 조금 네, 일 세트는 힘겹게 가져갔다가 가져갔다고 볼 수 있겠지만 이 세트는 좀 쉽게 어, 이기면서 우승을 차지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네, 네, 더블 브레이크.
상대 전적은 이번 루네가 이기면서 이 대 이 동률이 됐습니다. 네, 루네는 올해 첫 타이틀이자 이십삼 년도 뮌헨 우승 이후 이 년 만에 타이틀이자 커리어 다섯 번째 어, 타이틀을 차지하면서 네, 어, 좀 이제 다음 있을 마드리드 오픈에 어, 좀 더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고요. 어, 루네는 이십일 년도 바르셀로나 오픈에 참가했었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이십이 년과 이십사 년까지는 뮌헨 오픈에 참가했지만 네, 이때 이십이 년, 이십삼 년도에는 이 년 연속으로 뮌헨 오픈을 우승했습니다. 루네 선수가 올해는 바르셀로나를 택하면서 어, 탁월한 우승을 했으니까 탁월한 선택이지 않았나 어, 이런 생각을 또 해보고요. 알카라스는 몬테카를로에 이어서 자국 대회에서 우승을 노렸지만 루네에게 발목을 잡혔습니다. 루네 선수는 네 단계 순위 상승한 구 위로 십 위권 진입에 성공을 했고요. 알카라스 선수는 한 단계 순위 하락으로 삼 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도 이 경기를 보면서 많은 걸 느꼈어요.
어떤?
일단 일 세트가 칠 대 육이잖아요.
네.
네.
타이브레이크에서 홀거루네가 힘겹게 승리를 했는데 사실상 세트 포인트를 한 다섯 개를 홀거루네가 잡았거든요.
음.
어, 오 대 사에서 그러니까 홀거루네가 오, 어, 알카라즈가 사. 알카라즈 서브 게임에서 십오 사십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한 포인트만 더 따면 육 대 사로 세트를 가져가는 상황이었는데 거기서 알카라즈가 끈질기게 어, 듀스까지 끌고 가면서 오 대 오, 또 육 대 육까지 가면서 타이브레이크까지 가서 거기서도 세트 포인트를 두 개를 잡혔는데 극복을 해내면서 아쉽게 지긴 했지만 일 세트를 주긴 했지만 알카라즈가 일 세트를 굉장히 끈질기게 했거든요. 근데 이 세트는 어, 첫 번째 브레이크를 당하자마자 알카라즈가 마, 와르르 무너집니다. 막 쳐요 그냥.
네.
음.
음.
그냥 뭐 그래서 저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거 알카라즈가 어디 부상이 있지 않나?
다 나가죠. 네. 에러도 많고.
일
음.
음.
세트는 아슬아슬하게 겨우 이제 겨우 두 포인트 차이로 졌지만 이 세트에서 더블 브레이크를 연속으로 당하면서 사실상 그냥 홀거루네가 편안하게 우승을 할 수. 그래서 홀거루네가 우승을 하고 나서도 그렇게 막 흥분을 하거나 막 진짜 오랜만에 우승한
음.
음.
거였는데도 예, 그래서 알카라즈가 조금 어디 부상이 몸이 불편한가?
네네.
이런 생각이 제가 들었고 어, 제가 팁을 좀 알려드리면 요즘 테니스티비가 일을 열심히 합니다.
음. 네.
어, 유튜브에 보시면 테니스티비 구독을 하시면 이제 하이라이트가 나오잖아. 한 이, 삼 분짜리 짧은 거.
네.
근데 테니스티비를 어, 돈을 내시면 <laughs> extended highlight라고 이십
음. 네.
음.
분짜리 그 긴 하이라이트가 나와요.
음.
네.
보통 그거를 많이 보시는데 요즘 새로 나온 기능이 뭐냐면 point by point.
음.
모든 포인트를 다 보여줘요. 그렇게
음.
어.
해도 삼십 분밖에 안 돼.
음.
어.
예, 그렇게 하면 사실은 그 왜 막 뭐 공 튀기고 하는 거 그런 거 다 자르고 그냥 서브 넣는 것부터 삼십, 그 삼십 분 동안 포인트만.
네네.
음.
어.
제가 그거를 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예,
음.
오.
바쁜 현대인들을 위해서는 테니스티비 예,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특히 네, 대한민국 이 국민들에게는
네.
예, 예, 예.
예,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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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빠르다 빨라가 네,
그죠?
빨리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필요하니까요.
네.
그러니까 짧은 이 분은 조금 아쉽고 extended highlight는 또 진짜 그거는 서브 같은 거는 다 안 보여줘요. 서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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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에이스 이런 거 안 보여주거든요. 랠리만 보여주니까. 근데 서브 에이스까지 다 볼 수, 다 보시려면은 이제 point by point로 테니스티비에서 보시면 되겠다.
음, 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비엠더블유 오픈도 종료가 되었죠.
네, 뮌헨 오픈이죠. 결승전 음, 선수는 삼 위 알렉산더 즈베레프 대 십오 위 벤 셸튼 선수의 어, 대결이었습니다. 경기 결과는 육 대 이, 육 대 사. 어, 뭐 즈베레프 선수가 거의 벤 셸튼 선수를 뭐 압도하면서 어, 좀, 어, 어떻게 보면 쉽게 우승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상대 전적은 이 대 영으로 즈베레프 선수가 앞서고 있는 중입니다. 즈베레프가 경기를 이제 완벽하게 압도를 하면서 세트스코어 이 대 영으로 깔끔하게 우승을 차지한 경기고요. 뮌헨 오픈 칠 년 만에 우승입니다. 어, 즈베레프 선수는 십칠 년, 십팔 년 연속 우승을 했었고요.
음.
필립 콜슈라이버와 함께 뮌헨 오픈 삼 회 우승으로 최다 우승 동률을 만들어냈습니다. 홀거루네 선수도 이 회 연속 우승 기록이 있습니다. 올해 첫 번째 타이틀이고요. 커리어 스물네 번째 트로피를 들어올린 즈베레프입니다. 쉘튼은 작년 바젤 오픈 이후 결승 진출이었고요. 그때, 어, 결승 상대는 페리카드, 어, 프랑스의, 어, 지엠피, 어, 선수가, 어, 결승 상대였고요. 즈베레프 선수는 한 단계 순위 상승으로 이 위 자리에 다시 차지하게 됐습니다. 알카라즈 선수는 결승전에서 이제 지면서 이 위로 이제 삼 위로 다시 내려가게 됐고, 이제 음, 알카라즈 선수와 즈베레프 선수의 운명이 바뀐 어, 그런 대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쉘튼 선수는 두 단계 상승한 십삼 위로 랭크 되었습니다.
이게 이번 대회에서도 살짝 이벤트가 있었어요.
네.
즈베레프를 어, 끊임없이 괴롭히는 가정폭력 사건.
어.
어, 그 베를린 법원에서 무죄가 나왔거든요.
네.
음,
어, 이제 이게 데이트 폭력이죠. 결혼은 안 했으니까 어, 그 전 여자친구를 화장실에서 목을 졸랐다는 혐의로
네네.
음.
어, 베를린 법원에 기소가 되었는데 무죄를 받았어요. 받고 올해 호주 오픈에서 runner-up speech라고 하죠. 준우승자가 이제 우승자에게 이제 찬사하고 뭐 자기 팀을 이렇게 하는 runner-up speech를 하는데 거기서 호주 관중들 호주 관중들이 뭐 가정폭력범은 뭐 꺼져라 뭐 이런 식으로
음.
음,
해가지고 즈베레프가 슬픈 표정을 지었던 <laughs> 굉장히 유명한 짤이 있는데 이번에 비엠더블유 오픈은 자국에서 열린 대회임에도 불구하고 즈베레프에게 뭐 나가라 뭐 가정폭력범 이런 식으로 하는 chant가
음,
아이고.
있어가지고 예, 근데 <laughs> 즈베레프는 이를 악물고
음,
아.
예, 하면서 결국 우승까지 차지하는. 참 이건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이게 둘 사이에 둘만 있었던 상황에서 이게 뭐 무고다 아니다 실제 어떤 일이 있었다 신체협정이 있었다 어쨌든 뭐 법원 판결에서 무죄가 났는데
그러니까, 네.
네.
뭐 즈베레프 입장에서는 평생 안고 가야 될 숙제가 되지 않았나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어, 그리고, 어, 이 비엠더블유 오픈이 이십오 년도 올해부터죠.
네.
오백 대로 이제 포인트가 올라갔어요.
네.
네.
이백오십에서. 작년에 즈베레프 선수가 이제 이백오십 포인트 대회, 대회였었죠. 십육 강인가 아마 떨어졌을 거예요. 근데, 어, 오백 대가 바뀌면서 포인트를 아주 기깔나게 챙겼다.
아.
확 챙겼다.
네.
네, 그렇게 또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롤랑가로스로 가는 여정 계속 진행되고 있죠. 에이티피 마스터스 천 시리즈 무투아 마드리드 오픈이 시작되고 있어요.
네, 내일부터 이제 우리나라 시간이죠. 내일부터 이제 진행이, 어, 본선 경기가, 어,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은 예선 경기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내일부터 진행될 에이티피 마스터 천 시리즈 두 번째, 어, 클레이 대회인데 천 시리즈죠. 두 번째 천 시리즈 무투와 마드리드 오픈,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열리는 경기고요. 공팔 년까지 실내 하드코트였다가 공구 년에 클레이로 변경되었고요. 초기 남자 대회만 있었다가 공구 년에 더블유티에이 투어와 통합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십이 년도에는 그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블루 클레이로 했다가 그냥, 어, 선수들한테, 어, 욕을 바가지로 먹고 다시 본래 붉은 클레이로 운영되고 있고요.
<laughs> 네.
블루 클레이 유일한 우승자 로저 페더러, 세레나 윌리엄스 선수입니다.
네. 네.
네, 더 이상 볼 수 없는, 네, 유일한 우승자.
네.
어, 야닉 시너 선수 제외하고 십 위권 선수가 모두 참가를 하고 하게 됩니다. 어, 이 대회는 라파엘 나달 선수가 오 회 최다 우승, 공오 년도 십, 십삼, 십사, 십칠 이렇게 최다 우승자고요. 로저 페더러 선수도 세 번의 우승 기록이 있습니다. 공육 년도, 공구 년도, 십일 년도. 하지만 유일한 또 기록이 있습니다. 로저 페더러 선수는 하드코트, 블루 클레이, 붉은 클레이 전부 우승한 유일한 선수입니다.
어, 네.
대단하죠? 네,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절대 깨질 수 없는, 어, 기록이다.
네. 네.
어, 기분이 좋네요.
아, 또 모르죠. 또 블루, 블루 또 클레이 또 다시 할 수도 있잖아요.
아주 지금
아, 모르죠.
<laughs> 예, 지금까지는,
찬더님 웃음이 아주 가득해요.
아, 너무 신나네요, 지금.
예, 지금까지는 아무도 깰 수 없는
네, 지금 나달도 못하는, 지금 노박 조코비치도 못하는 지금 유일한
네.
클레이의 신 로저 페더러였습니다.
기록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노박 조코비치 선수도 삼 회 우승했습니다.
음.
십일 년도, 십육 년도, 십구 년도, 이십일 년도에는 알렉산더 즈베레프 선수가 우승을 했고요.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연속으로 알카라스 선수, 작년에는 흙 파먹는 우리 아주 안쓰러운 친구 루블레프 선수가 우승자입니다.
네.
네, 이제 드로우가 나왔는데 제가 드로우 예상 드로우만 좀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무세티랑 치치파스가 십육 강에서 만나게 될 예정입니다.
음.
이제 몬테카를로 팔 강에서 만났던 두 사람인데요. 그때는 무세티가 승리를 하면서 어, 사 강까지도 이겨가면서 이제 준우승 차지했는데 이번 만남에서 최고의 클레이 원백은 누구냐?
저? 음.
다시 한번 붙어볼 수 있을 것 같고, 어, 무세티가 치치파스를 넘으면 이제 알카라즈를 만나게 됩니다.
음.
알카라즈는 몬테카를로 결승 대진입니다. 무세티 알카라즈. 그때는 이제 무세티의 부상으로 막판에 이, 삼 세트 싱거웠다는 평가가 많았는데 이번에는 좀 제대로 붙어볼 것 같고, 다만 이제 몬테카를로 우승 또 바르셀로나 준우승으로 좀 피로가 누적된 알카라즈가 과연 팔 강에서 무세티를 만나가지고 이제 좀 역할이 반대가 된 거죠.
음. 음.
이제
음.
그죠? 어.
알카라즈가 피곤하고 무세티는 안 피곤하다 이런 상황인데,
<laughs>
네.
네, 그게 또 재밌을 것 같고, 즈베레프 루블레프도 팔 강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뮌헨 오픈에서 우승을 했고 또 무투아 마드리드에서도 우승을 해본 겨, 전적이 있는 즈베레프와 루블레프가 어, 팔 강에서 만나는 건데요. 최근 루블레프가 코치 마라트 사핀을 우, 영입을 하면서
음.
음.
음, 그랜드슬램 우승에 대한 열망을 드러냈습니다. 나도 좀 우승 좀 해보자.
네.
팔 강까지만 갔었는데 사 강까지만 가도 이득이긴 한데 어쨌든 어, 두 선수의 대결이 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음.
어, 다만 좀 즈베레프가 우세해 보이지만 루블레프가 분위기를 타면 또 모른다.
네.
그 다음에 프리츠랑 루네가 팔 강에서 만나는데요.
음.
음.
루네는 최근에 바르셀로나 오픈 아까 말씀드렸는데 우승을 했고, 프리츠는 클레이에서 그렇게 큰 어, 어떤 성적을 낸 적이 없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루네가 이길지도 모르겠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드레이퍼 조코비치 팔 강에서 만나게 될 것 같은데, 조코비치는 삼십이 강에 바에즈를 만, 만나요.
음.
네.
근데 제가 알레한드로 타빌로에게 지난 몬테칼로에서 졌잖아요. 일 라운드. 졌을 때도 비슷하게 느끼는 건데 조코비치는 남미 선수들에게 좀 약하다.
음.
음.
예, 타빌로에게 진 것처럼 바에즈에게도 질 수가 있다. 근데
그쵸.
음.
이제 조코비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내가 뭐 굳이 마드리드 우승해하려고 노력해야 되냐.
음.
그 다음에 로마 오픈도 있고 결국 조코비치의 목표는 롤랑가로스다. 롤랑가로스를 위해서 그냥 컨디션 조절을 하려고 나온 대회니까 뭐 팔 강까지는 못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찌됐든 뭐 시드를 받고 일 라운드 바이거든요.
음.
조코비치가. 드레이퍼랑 조코비치 만나게 되면 뭐 재밌는 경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조코비치 그냥 좀 대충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어, 부상에서 돌아온 프리츠, 예, 포켓몬, 어, 지우, 지우가 돼서 여행을 떠났다가 이제 다시 돌아온 프리츠 경기 어떨지 좀 궁금하네요.
예. 네.
네.
네, 궁금합니다. 과연 이 또 마스터스 천 시리즈 어떤 결론을 내릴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음.
네, 그리고 한 주간의 한국 선수들의 소식도 알아봐야죠.
네, 지난주 어 이제 국내 최대 atp 대회라고 볼 수가 있죠. 부산 오픈 챌린지.
네.
어 atp 백이십오 점이 걸린.
네.
그 다음에 이십만 달러. 어, 서울 오픈 챌린지도 백이십오 점. 광주 오픈은 칠십오 점인데요. 어쨌든 뭐 부산이랑 서울이 양대 두 가지 오픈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우승자 결정이 됐습니다. 이제 우승자는 프랑스의 터렌스 아트망 선수, 애덤 월튼을 상대로 육 대 삼, 육 대 사로 승리를 해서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음.
일단 한국 선수들만 좀 말씀을 드리면 정현 선수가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이번 대회 와일드카드로 대회를 참가를 했는데 이천십오 년 우승에 이어서 십 년 만에 우승을 노렸거든요.
음.
어, 삼십이 강 핀란드 에밀 루소버리 육 대 이, 육 대 사 승리였고 지난주에 저희가 그 녹음할 때 아마 정현이 그거 그날 경기 우승한 것 같고 이긴 것 같고 십육 강에서 호주의 리투 선수에게 육 대 이, 삼 대 육 대 일로 승리를 했습니다.
네네네.
팔 강에서는 보호 랭킹으로 참가한 어, 한국 선수 학살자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네.
<laughs> 제이슨 쿠블러에게 어, 이 대 사, 사 대 육으로 패배했습니다.
아.
참고로 제이슨 쿠블러는 십육 강에서 어, 올해 국가대표, 대한민국 국가대표입니다.
음.
제이슨 캄파냐 리를 꺾었습니다.
아이고.
제이슨 쿠블러가 제가 이따도 말씀드리겠지만 광주 오픈에서 권순우를 만납니다. 근데
음.
어.
쿠블러는 계속 한국 선수만 만납니다.
음.
어.
과연 권순우 선수가 이제 한국 선수 두 명의 어떤 복수를 해줄 수가 있을지 좀 그것도 좀 관전 포인트인데 정현 이야기를 좀 더 이어서 해보자면 정현 선수가 이제 인터뷰에서 그 리투 선수 십육 강에서 이긴 리투 선수를 끝나고 나서 인터뷰를 했는데 어, 나 이제 아픈 데 없다.
네. 음.
음.
어, 나 어디까지 올라갈지 기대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음.
근데 팔 강에서 아쉽게 차, 어, 떨어졌습니다.
네.
근데 제가 이제 좀 정현 선수 경기를 이제 쭉 지켜본 결과 어, 회복은 많이 된 것 같아요.
음. 음.
아픈 데는 없는 것 같은데 아직 top level 선수와의 어떤 경기 그 감각이 좀 떨어지지
그렇죠. 네.
음.
않나 이런
음.
음.
생각. 백핸드는 원래도 좋았지만 아직도 top class다라는 걸 좀 확인할 수가 있었고 포핸드만 조금만 보강, 보강을 하고 좀 경기 어떤 경험만 좀 많이 쌓으면 어, 충분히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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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어, 이 경기에서 정현이 더블 폴트를 아홉 개나 기록을 했어요.
그렇죠.
네.
아.
그것도 조금 이제 해결해야 될 과제이지 않을까.
네, 아무래도
네.
네.
서브를 허리 부상이 있었는데 서브 폼을 좀
음.
음.
바꿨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그런 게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제가 본 그 듀스, 정현 선수의 서브 게임이었는데 듀스가 거의 뭐 여섯 번인가 일곱 번을 갔는데
그런 생각이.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거기서만 일단 더블 폴트가 네 개가 나왔습니다. <laughs>
아이고.
음,
듀스에서만.
네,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서 조금, 음, 패배로 가는 좀 빌미를 제공하지 않았나?
그렇죠.
음.
어, 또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말씀 좀 이어드리면 정현 선수 랭킹 오늘 기준으로 사백삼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어우, 네.
지금 삼백 위권을 목전에 두고 있거든요.
네네.
네.
보통 한 이백 위권 초반대까지만 가면은 와일드카드라든지 예선까지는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얼마 안 남았다.
음.
그래서 제가 정현 선수에게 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뭐 올해 이제 롤랑가로스, 윔블던, 유에스 오픈까지 쭉 있는데 어, 너무 급하게 조급하게 포인트를 모아가지고 빨리 그랜드슬램에 복귀하려는 마음보다는 그러면 또 딴 데가 아플 수가 있잖아요.
음, 음.
네네.
부상 조심하시면서 이런 거 있잖아요. 말년 병장 느낌.
아.
<laughs> 네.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하시면서 어, 그냥 지금 페이스 그대로만 유지를
아.
음, 네.
하시면 이백 위권 안착하시고 그랜드슬램 나가셔서 어, 다시 한번 큰 포인트 받아가시면서 백 위권 안쪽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실 수가 있다.
네.
기원하겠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네.
네, 그 다음에 권순우 선수 이야기도 해야겠죠. 권순우 선수는 십육 강에 진출했는데요. 어, 지금 대한민국 국군체육부대 상무에 지금 입대하고, 이, 입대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삼십이 강에서 프랑스의 앙투앙 에스코피어에게 어, 삼 대 육, 육 대 일, 칠 대 오로 승리를 했고, 십육 강에서는 야스타카 우치야마 일본 선수에게 어, 일 대 육, 육 대 일, 일 대 육, 육 대 칠로 아쉽게 패배를 하면서 대회를 마감했습니다.
네. 음.
더테니스의 어, 가족 신산희 선수도 십육 강에 진출했는데 영국의 먼데이 요하네스에게 육 대 삼, 육 대 사로 승리를 했고, 십육 강에서 대만의 슈위슈에게 이 대 육, 이 대 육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네, 신산선은 그리고 예선부터 뛰었기 때문에,
아. 네.
네네.
어, 정말, 어, 대단하지 않았나? 아,
네.
음.
네, 그렇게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어서 바로 광주에 어, 에이티피 챌린저 칠십오 점 대회가 열립니다.
네.
이번 광주 대회에서는 정현, 권순우, 정윤성, 제라드 캄파냐 리, 남지성, 신우비, 박인성 선수가 대한민국 선수로 참가를 하고요. 해외 선수로는 역시 유뱅크스, 루스버리, 애덤 월튼이 참가를 합니다.
그대로 뭐, 어,
네네, 그대로
네.
가는 거죠. 네.
부산에서 광주로 갔다. 이렇게
네, 아까
네.
보시면 되는데, 예.
네, 말씀드렸던 쿠블러 선수도 지금 광주에서 네, 경기를 했죠.
음.
네, 현재 지금 정현 선수 삼십이 강 프랑스의 콩스탕 레스티엔느와의 경기에서 육 대 일, 육 대 사로 꺾으면서 십육 강에 진출해 있는 상황이고, 콩스탕 레스티엔느가 백팔십이 선수예요.
음, 네. 네.
어.
백팔십이 선수를 이렇게 압도적으로 육 대 일, 육 대 사로 이겼다라는 것은 정현 선수가 어, 충분히 경쟁력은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지금 녹화 당일이 이십이 일인데 권순우와 그 한국 선수 학살자 쿠블러 예, <laughs> 하려고 했는데 오늘 우천 취소.
네.
음.
아.
내일로 연기가 됐는데 내일 제발 권순우 선수가 승리하시기를 기원을 합니다.
네, 꼭 좋은 소식 들려주시기를 바라면서 광주 오픈에 처-, 출전한 우리나라 선수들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 주간의 이런 테니스 소식 다 알아봤고요. 다음 주에도 또 에이티피 소식과 한 주간의 동호인 소식, 또 선수들의 소식, 많은 소식 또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